하고 있습니다.
불러올지 모르겠는데 잠깐만요.
지지갑 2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메인 화면이 이 화면이다 보니까 여기로 불러와지네.
저항갑 1에 근접하고 지지갑 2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저항갑 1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저항갑 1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이 뭐냐면은 이제 아까 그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종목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호가창을 불러서 이런 식으로 차트를 그려주거든요. 제가 이건 나중에 보실 수 있게끔 화면 위치를 수정한다던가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런 식으로
지지갑 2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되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매수 위치 두 개, 이 분봉에도 나와 있죠. 이건 아니고, 예, 이건 아니, 이건 아까 그건데 전에 값인데 어쨌든 이렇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바로 매수가 돼요.
저항갑 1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꺼지고, 어쨌든 세경하이테크는 지금 분석된 종목으로 상한가를 갔네요.
저항갑 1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매수하신 분들은 일단은 아직은 매도가 안 나갔을 테니까 잘 가지고 계시고, 매도를 지금 그냥 하셔도 돼요.
저항갑 1에 지지갑 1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손으로 파셔도 되고, 아니면은 자동이 가지고 있다가 팔아주기도 하니, 자동이 가지고 있다가 팔아주니까 그때까지 그냥 가지고.
지지갑 2에 근접하고 있습니다.